안녕하세요. 성일렌트카 정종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레일을 기반으로 만든 로디캠핑카 사용 설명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사용법입니다. 차량 내 벽면에 회색 다용도 테이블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상판 옆면에 있는 흰색 락장치를 딸깍 하고 눌러서 테이블을 빼냅니다. 수납칸에 보관된 자석식 다리를 꺼내서 상판 뒤편에 있는 홈에 끼웁니다. 벽면 흰색 레일에 테이블을 끼우고 흰색 락 장치를 아래에서 위로 누르면 테이블이 벽면에 고정됩니다.